춘천의 핫한 새 아파트 레이크시티 2차 아이파크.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위치 and 규모. 강원도 춘천시 삼천동 22-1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고 총 218세대 규모입니다. 지하 4층 지상 29층 3개 동으로 지어지고 있어요. 평형 and 타입. 주택형은 전용 면적 84EA 타입, 그리고 대형 타입 144EA, 144EB 타입으로 구성돼 있어요. 84EA 타입이 가장 많은 가구수를 차지하며 나머지는 144 타입이 적은 수량으로 구성돼요. 분양가 and 자금 정보. 84EA 타입 분양가는 약 5억 6,800만원 수준. 144A 타입은 약 9억 8천만원, 9억 9,400만원 수준이에요. 청약 일정. 모집 공고는 2025년 8월 22일 특별 공급 1순위, 2순위 순으로 접수하며 특별 공급은 9월 1일, 1순위는 9월 2일, 2순위는 9월 3일이에요. 당첨자 발표는 9월 12일, 계약은 9월 22일, 24일 예정입니다. 입주 and 입지 특성. 입주는 2028년 9월 예정이에요. 자연 조망이 뛰어나며 공지천 유원지, 의암호 등이 인접해 있어서 창밖 view가 매력적이라는 평이 많고 단지 배치도 개방감을 강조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좋고 대형마트, 문화시설 등이 가까우며 교통도 편리하다는 평가가 나오는 곳이에요. 춘천 레이크시티 2차 아이파크. 브랜드 조망 인프라, 대형 평형까지 고려하면 관심 가져볼 만한 단지란 생각이 드네요. 청약하시려면 일정 놓치지 마세요.